제백십사 편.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니 산들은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들같이 뛰었도다. 바다야, 네가 도망함은 어찌함이며 요단아, 네가 물러감은 어찌함인가. 너희 산들아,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아, 어린 양들같이 뛰놀면 어찌함인가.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그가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했고 하나님의 은혜로 포로 생활을 끝낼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포로 생활을 끝내고 하나님의 은혜로 약속의 땅으로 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하며 온갖 서러움을 당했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생활을 멈추게 해주셨고 그들을 새로운 땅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가나안 땅에 도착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시고 구원해 주셨는데 그 이유는 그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이런 이유로 하나님은 그들의 나라가 되시고 그들을 거룩한 자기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자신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으시고 그들 가운데 함께 하셨습니다. 이어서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어떻게 이스라엘을 광야에서 가나안으로 이끌었는지 시인은 기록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놀라운 방법으로 이스라엘을 이끄셨습니다. 전혀 사람이 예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익숙한 방법이 아닌 전혀 우리가 이전에 볼 수 없었던 방법으로 이스라엘을 인도하셨습니다. 말씀 삼 절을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앞에서 홍해를 가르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 이집트 군대는 이스라엘을 쫓아왔습니다. 여러분, 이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모세를 통해 홍해를 가르시고 그곳을 건너게 하셨습니다. 전혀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전혀 이스라엘 백성들이 상상할 수 없는 그 방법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 이스라엘을 막고 있는 요단강을 마르게 하시고 건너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홍해를 건너게 하신 것과 같이 이 요단강을 건널 때도 똑같이 요단강을 가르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렇게 상상할 수 없는 방법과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이스라엘을 계속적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고 요단강을 마르게 하신 것을 통해 하나님은 심판자인 동시에 구원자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홍해와 요단강을 가르며 이스라엘을 가나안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말씀 삼 절 사 절을 보면 시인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 산들이 노래하고 산들이 하나님 앞에서 기쁨으로 뛰고 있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살펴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전혀 물을 얻을 수 없는 곳에서 이스라엘에게 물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 마지막 부분 팔 절입니다. 그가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에서 나와 가나안으로 가는 동안 광야를 통과해야 하는데 때로는 광야에서 물이 없어 고통스러웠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르비딤과 가데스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물을 주시는데 어떻게 물을 주시냐면 단단한 반석, 이 반석 돌을 쳐서 샘물이 솟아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전혀 기대할 수 없는 곳에서 물을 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시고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계속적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말씀, 이 본문을 읽고 묵상하면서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하나님은 과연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의 갈증을 해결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방법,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그 방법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의 갈증을 해결해 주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계신 천국으로 매일매일 나아가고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걸어가는 길 가운데 홍해와 같은 문제들이 우리를 가로막을 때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물이 없어 고통스러워하는 것 같이 우리도 경제적인 문제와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들 때문에 고통스러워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말씀에 나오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 앞에 홍해가 갈라지지 않는다고 좌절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앞에 물이 없다고 해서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하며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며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실 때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나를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오늘 하루 신뢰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며 찬양하는 내가 되게 해달라고 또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날 채우네. 주 은혜 내게 있네. 그 은혜로 날 세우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